네, 구월 십이일, 아, 시월 달이군요. 예. 오늘 시월이죠. 예, 잠깐 이거를 잘못했네. 오늘 시월, 오늘 시월 십이일, 네네. 시월 십일 금요일 새벽 예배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앙 고백으로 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십일 절로 십육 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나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아멘. 네, 에, 바울이 에, 이제 어, 로마에 잡히기 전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붙잡혔죠. 예루살렘에서 이제 바울을 어, 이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어, 이제 논쟁하면서 어, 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려고 했죠. 이때가 바로 에이디 오십칠 년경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바울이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은 직후이죠.
여기는 이제 예루살렘 안토니아 요새, 요새인데 성전 북서쪽이라고 했습니다. 로마군의 주둔지고 이곳은 성전과 바로 연결돼 있었고 로마 천부장이 유대 폭동을 감시했던 아주 높, 지대가 높은 곳이었습니다. 당시 정치 상황은 유대 사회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종교 권력과 로마 권력 사이의 갈등이 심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자 바리새파 출신으로 양쪽의 미움을 동시에 받은 인물이죠. 밤중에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다음날 유대인 사십 명이 그를 죽이려고 어, 이제 음모를 꾸밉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섭리로 어, 이제 바울의 마친 조카, 아마 이제 바울의 그래도 음, 조카들도 유대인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의 편에 서서 어, 조카가 돕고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생질이 에, 바울의 이런 어려움을 함께 돕고 있습니다. 어, 역사적 교훈은 예루살렘의 어둠이 깊었죠. 영적 어둠이 깊었지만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여기 십일 절에 그날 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죠. 자, 주께서 곁에 서, 어, 서셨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그 위로가 아니고 어, 어, 이 말은 이제 presence, 즉 예, 예루살렘 감옥에서 하나님의 임재다. 하나님 역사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가장 외로운 시간에 하나님은 바울의 동행자가 되죠. 이 장면은 출애굽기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그런 같은 맥락 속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장소가 아니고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우리 가까이 오시기도 합니다. 자, 또 어, 그래서 바울 곁에서 이르시되 담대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 헬라어 따르세이는 두려워하지 말라, 아, 용기를 내라 하는 능동적 명령입니다. 즉 감정의 위로가 아니라 사명으로 다시 일어서라는 명령이죠. 주님은 단지 위로자가 아니라 사명을 이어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믿음의 담대한 환경의 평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오는 거죠. 우리가 위로받고 회복하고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죠. 자, 그리고 그의 사명을 말합니다. 자, 밤에, 시간적으로 밤이죠. 아무도 없을 때 감옥에 얼마나 외롭습니까? 그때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담대하라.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그러니까 로마로 이제 압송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는 복음의 세계적 확장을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이 고난이 끝이 아니라 복음의 다음 단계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길을 여는 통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제 이런 인간의 음모와 하나님의 섭리, 그러니까 인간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 사십 명이 금식하고 음모를 꾸밉니다. 자, 날이 새니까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예, 얼마나 사람이 악하냐. 그러니까 금식의 이유가 사람을 죽이는 데 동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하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에, 나의 곡기를 끊어 간절히 하나님께 소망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 간절히 하나님께 소망하는 것이 어, 귀하고 아름답고 선하고 복되고 은혜로운 것이어야 하매. 그런데 이들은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데, 악을 동원하는데 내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악랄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인간의 당을 지어서 할 수 있는 가장 악랄한 행위를 이들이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인류의 역사죠. 그러니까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 명이나 된다는 거예요. 사십여 명이더라. 그 뭐 딱 사십 명이 아니겠죠. 사십 명 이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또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이 약속받는 거예요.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 아무것도 어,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했으니 이제 너희는 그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했다. 그러니까 모든 계획을 다 이제 얘기하는. 그때 바울의 조카가 거기 있었어요. 음. 뭐 바울의 조카도 그걸 들으려고 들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은 아주 은밀하고 더럽고 추한 이런 모든 것들을 의외의 인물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이제 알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대한 기적보다 작은 순종을 통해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거죠. 말씀 전체를 좀 정리하면 어두운 밤에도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밤에 어두운 밤에 하나님은 곁에 서십니다. 바울은, 어, 바울의 감옥은 절망적 장소 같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가장 외롭고 차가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가장 가까이 계시는 거죠. 이 새벽 시간에 그 임재를 새롭게 느끼는 시간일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삶의, 우리의 삶의 모든 내용과 증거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데, 특히 담대함은 상황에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 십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주어서 오는 거죠. 내가 아, 새 일이 또 생겼구나.
그 환경은 변하지 않았지만 말씀은 바울의 마음을 어, 일으키는 거죠. 오늘도 우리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세상의 풍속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음모보다 강합니다. 어, 바울을 죽이려는 사십 명의 계획은 한 소년 조카의 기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불의보다 크며 하나님의 때는 인간의 위협보다 빠릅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 곁에 서 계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담대하게 살게 하고 그분의 섭리는 모든 음모를 넘어섭니다. 이 시간 주님의 임재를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전쟁과 핍박 중에 있는 나라들 속에 복음이 꺼지지 않게 해주시고 선교사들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도록 나라 민족으로서 기도할 때 정치적 혼란 속에 정의와 진리가 세워지게 해주시고 청년들과 다음 세대가 부패한 믿음이 아닌 거룩한 믿음으로 걷게 해주시고 우리 단석교회와 지역교회가 어, 교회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공동체 되게 해주시고 단석교회가 지역의 등불이 되어 사랑과 섬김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특히 아픈 환우들 온전한 치유가 있기를 원하고 오늘 하루도 주의 주권 가운데 함께하게 해달라고 시간 같이 한번 오 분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 함께해 주시기 원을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뜻을 있는데 부족하면 저희들 모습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가운데 모든 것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전쟁과 핍박 중에 있는 나라들 속에서도 복음이 꺼지지 않게 해주시고 선교사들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 한복판에 주의 빛이 꺼지지 않게 해주시고 복음이 닫힌 땅에 주의 사람들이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서게 하시고 그들은 이 밤에도 아버지 이 새벽에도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 일하게 해주시고 사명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가 민족이 정치적 혼란 속에서도 정의와 진리가 세워지게 해주시고 청년들이 다음 세대 부패하지 아닌 아버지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이 민족을 아버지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진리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해주시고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바른 마음과 경외의 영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교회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등불이 되게 해주시고 온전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석교회가 지역의 등불이 되어 사랑과 섬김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단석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새벽마다 주의 임재를 기다리는 이 공동체 위에 바울이 하셨던 그 말씀처럼 담대하라고 하시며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로만 믿는 신앙이 아니라 어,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란 은총과 은혜 가운데서는 저희의 삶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뜻을 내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 아버지 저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강호 장로님, 이남희 권사님, 송윤아 권사님, 가경래 권사님, 윤홍자 권사님, 김옥자 권사님, 신효진 권사님, 이명옥 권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박순덕 집사님, 최민희 권사님, 또 아버지 우리 아들 이홍규, 임경은, 아버지 이용규, 손자 이지호, 심전희 집사님, 김청자 권사님 아버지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영석 성도 기억해 주시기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해주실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아버지 놀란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유경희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박상현 성도, 최주원 청년, 박지 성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홍채아, 홍지아 기억해 주시옵소서. 김지서, 김은서, 유지효 청년 기억해 주시고 김윤서, 윤가빈, 김연우 아버지, 김혜민, 박민정, 김미소, 현미, 장지현 아버지, 안치현, 박주성 아버지 기억해 주시옵소서. 장종순 성도, 허남천 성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허진영 집사님, 또 이정숙 성도 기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허남성 성도, 임명 집사님, 안영철 성도, 정석원, 이정은, 이정지원, 정지훈 아버지 기억해 주시고 이들의 자녀들 위에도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해주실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신지수 성도 그 가정을 정인순 자매 아버지 신, 어, 신수, 어, 어, 신수빈, 신수영 기억해 주시고 신동일 성도 그 가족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효순 자매, 신현호, 신승호 기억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최동 집사님 아버지 신영수 집사님 기억해 주시고 재은우, 재현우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원희 장로님, 민승희 권사님 아버지 한승만 성도, 유주희 성도, 박영대 집사님, 임정규 집사님, 박미아 집사님, 임윤진 청년, 임상현 청년, 장병현 집사님, 박세윤, 박세희 아버지 어, 권성춘 성도, 아버지 원금성 성도, 손진희 집사님, 김주희 성도, 신영선 어, 자연 아버지 집사님 기억해 주시고 우리 자녀손과 우리 자부와 면, 아버지 하는 아들 가운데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태규 청년 기억해 주시고 함석현 정영희 청년 기억해 주시고 허희원 아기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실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배원전 장면 박이현 아기 기억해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준이, 보석이, 주성이, 이현이, 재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린이, 수민이 기억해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홍준범, 박지, 홍채아, 또 홍지아, 아버지 박상호, 허가영, 허다영, 이영철, 아버지 강혜정, 강미애, 아버지 김은정 자매 그 가정들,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우리 성도들 아버지 삶의 자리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이 호명한 이 이름을 주님 생명록에 기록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 땅에 기록하여 주셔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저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합니다. 아버지 저들이 영적인 축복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 만나는 사람마다 은혜의 사람이요 영적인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저들이 아버지 하는 하는 일마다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쳐 아버지 뜻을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저들의 건강의 축복도 주셔서 아버지 건강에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고 아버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 치료해 주시고 아버지 온전케 해주시고 아버지 밤에 잠을 잘 들게 해주시고 아버지 어려움 없도록 주여 모든 환경 상황 열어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이 가을의 음악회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준비하고 있는 문서선교와 아버지 문화선교와 교육선교와 모든 아버지 일정 위에 하나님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쳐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주권과 은혜가 있는 모든 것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어, 그 밤에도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사람, 세상의 음모는 아버지 사람을 죽이려 하나 사람을 무너뜨리려 하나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모든 것을 아버지 온전함으로 바르게 세워줌으로 인도하심을 믿고 고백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앞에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강건함으로 아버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주권과 우리 모든 성도들, 저들의 자녀들, 아버지 저들의 거하는 농토와 일터와 아버지 기르는 짐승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업체와 직장과 자녀손들의 학업 위에 주님의 지혜와 총명이 항상 넘치도록 주님도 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